트로트계의 신흥 강자 박지후. 그의 3월 수입이 공개되자 대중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까지 경악을 금치 못했다. 과연 단 한 달 동안 그는 얼마를 벌어들였을까? 그리고 현재 그를 섭외하기 위해선 어느 정도의 비용이 필요할까? 박지후의 이름이 걸린 행사마다 매진 행렬을 기록하며 그의 출연료와 수입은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최근 트로트 시장은 그야말로 춘추전국 시대다. 수많은 신예 스타들이 등장하고 있지만 이들 가운데에서도 박지후의 존재감은 독보적이다. 데뷔 이후 빠른 속도로 대중성을 확보한 그는 각종 음악 프로그램, 예능, 라디오까지 점령하며 대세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박지후의 인기는 단순한 팬덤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무대를 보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팬들이 몰려들고 기업 행사나 지역 축제에서도 그의 출연을 요청하는 러브콜이 끊이지 않는다. 이는 단순히 인기 때문이 아니다. 무대를 압도하는 가창력, 감성을 울리는 목소리, 그리고 대중과 소통하는 능력까지 삼박자를 갖춘 것이 그의 가장 큰 경쟁력이다. 음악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박지후는 3월 한 달 동안 약 7억 원 이상의 수입을 기록한 것으로 추정된다. 이 금액에는 음원 스트리밍, 저작권 수익, 방송 출연료, 행사 비용, 광고 모델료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상상하기 어려운 수준의 성장세다. 트로트 가수 박지후가 부른 동백아가씨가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원곡의 감성을 살리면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더한 그의 목소리는 대중을 사로잡으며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동백아가씨는 원래 1960년대 발표된 명곡으로 세대를 넘어 사랑받아온 트로트의 전설적인 곡 중 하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지후는 이 곡을 단순한 리메이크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해석으로 대중 앞에 선보였다. 그의 감미로우면서도 힘있는 보컬이 더해지며 동백아가씨는 다시 한번 국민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 박지후는 특유의 감성적 표현력과 섬세한 감정을 담아 노래를 소화하며 원곡과 차별화된 매력을 만들어냈다. 단순히 과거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감성과 어우러져 더욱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는 점이 이번 버전의 가장 큰 특징이다. 박지후가 부른 동백아가씨가 공개된 직후 유튜브 및 다양한 음악 플랫폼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유튜브에서는 업로드된 지 단 몇 시간 만에 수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댓글창은 박지후의 목소리로 다시 태어난 명곡, 듣는 순간 가슴이 뭉클해진다, 이 곡이 이렇게 새롭게 다가올 줄은 몰랐다 등 감탄과 찬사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특히 박지후의 음색은 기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가고 있다.
전통적인 트로트 특유의 구성진 창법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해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는 점이 더욱 주목할 만하다. 박지후는 이 곡을 통해 다양한 방송 무대에서도 활약을 펼치고 있다. KBS, MBC, SBS 등 주요 음악 방송에서 그의 무대가 전파를 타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또한 최근 열린 한 대형 트로트 콘서트에서도 동백아가씨를 부르며 관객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동백아가씨의 성공으로 박지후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세대를 잇는 음악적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노래는 중장년층에게는 향수를, 젊은 세대에게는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의 대중성을 더욱 넓히고 있다. 박지후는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와 활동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줄 계획이다. 그는 인터뷰에서 트로트가 세대와 시대를 초월해 사랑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시도를 하고 싶다. 많은 분들이 제 노래를 듣고 위로받고 행복했으면 좋겠다며 앞으로의 포부를 밝혔다. 박지후의 음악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는 날이 머지않았다. 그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곳마다 감동과 환희가 피어나는 순간 우리는 또 다른 전설의 탄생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그의 수입은 단순히 음원에 국한되지 않는다. 박지후는 3월 한 달 동안 지상파 및 케이블 방송에 15회 이상 출연하며 방송계에서도 그의 가치를 인정받았다. MBC, KBS, SBS 등 주요 방송사들은 그의 출연을 놓고 경쟁을 벌였으며 그 결과 그의 방송 출연료는 급등했다. 박지후의 행사 출연료 역시 눈에 띄게 상승했다. 현재 그의 행사 출연료는 4,500만 원에서 6천만 원 선으로 불과 1에서 2년 전과 비교했을 때 2배 이상 증가한 수치다. 특히 기업 행사나 대규모 축제에서는 박지후의 무대를 잡기 위해 높은 금액을 제시하는 경우도 많아 그의 몸값은 앞으로 더욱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한 행사 기획자는 박지후의 인기가 폭발적이라 일정 조율이 어려울 정도다. 출연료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무대를 원하는 주최 측이 너무 많다. 박지후가 등장하는 순간부터 관객들의 분위기가 뜨거워지고 그의 무대가 끝난 후에도 환호성이 멈추지 않는다고 전했다. 박지후의 인기 상승은 광고업계에서도 빠르게 반응을 얻고 있다. 현재 그는 식품, 화장품, 가전제품 등 다양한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하며 그의 얼굴이 등장하는 광고마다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한 식품 브랜드 관계자는 박지후를 모델로 기용한 이후 매출이 35% 이상 증가했다. 그의 깨끗한 이미지와 친근한 매력이 브랜드 가치를 한층 더 끌어올렸다고 밝혔다. 이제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대표하는 새로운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출연료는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며 머지않아 트로트계를 넘어 대중가요 시장 전반에서도 가장 높은 몸값을 자랑하는 스타가 될 가능성이 크다. 한국에서의 인기 상승세에 힘입어 박지후는 해외 시장에서도 점차 주목받고 있다. 특히 일본과 미국에서 한류 트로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박지후의 음악도 글로벌 무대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일본에서는 트로트와 유사한 엔카 문화 덕분에 현지 팬들의 관심이 뜨겁고 미국에서는 한류 팬층을 중심으로 트로트 음악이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박지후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엔터테이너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 그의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새로운 대중까지 끌어들이는 힘이 있다고 분석했다. 박지후의 3월 수입과 출연료 상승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이는 그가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트로트 스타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지표다. 그의 음악이 더 넓은 세계로 뻗어나갈수록 트로트라는 장르도 한류의 새로운 중심축이 될 가능성이 크다. 현재 박지후는 전국 콘서트 투어를 준비하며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할 기회를 만들고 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무대가 아닌 팬들과 함께하는 축제와도 같다. 매 공연마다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노래에 열광하는 팬들의 함성은 공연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이제 팬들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그의 다음 행보로 쏠리고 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에서 어떤 음악으로 어떤 기록을 세울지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박지후. 그의 무대를 직접 볼 기회가 생긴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트로트의 미래, 박지후를 응원해주세요.